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여러분 혼인잔치에 많이 가시죠? 요즘은 코로나기 때문에 참 축소됐는데 어, 오늘 복음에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어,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구나, 어머니의 자상한 혼인잔치에 부족한 것을 알아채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저에게 무엇을 바랍니까? 아직 제 때가 안 됐거든요 하고 대화를 합니다. 어, 요한복음은 영성적, 상징적 복음이기 때문에 곧이곧대로 들어서는 오해가 되죠. 그 안에 있는 것. 다시 말하면 안 보이는 그 가치를 바라보는 것이 신앙이고 또 영적인 어, 내용입니다. 그럼 어머니가 왜, 그렇죠? 어머니가 왜 예수님께 이러한 요구를 했을까요? 마리아는 예수님께 무엇을 바라셨겠습니까? 어머, 여러분이 어머니로서 자식한테 바라는 게 뭐예요? 그걸 생각하면 똑같습니다. 무엇을 바라셨겠습니까? 아들의 영광을 바란 거 아니겠어요? 아들이 본래 자기의 어떤 책임이라든가 그런 걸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래가 우리가 하느님을 드러내는 일이 영광입니다. 나를 드러내는 일은 영광이 아니에요. 그건 교만이에요. 어머니는 하느님을 드러내는 그 영광을 예수를 통해서 한 것입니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어요. 우리 모든 신앙인들은 내 영광이 아니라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협력하는 것이죠. 오늘 임명장을 받을 우리 사목위원분들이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오늘 복음에서도 우리 여러분 모두도 해당되지만 특별히 우리 사목, 저를 포함해 사목위원들은 오늘 복음에 나와 있는 어머니, 예수님, 과방장, 일꾼들 중에 누굴까요? 일꾼들의 모습에서 우리의 봉사자의 삶을 찾아봐야 됩니다. 일꾼들은 열심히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아니죠. 하느님의 일을 하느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시는 것이 일꾼들의 영성이에요. 이게 바로 영의 목소리를 듣는 거고, 결국은 누구도 몰랐지만 이 일꾼들이야말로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을 알았다는 표현을 씁니다. 가득 물동마다 채워 그렇게 하자 물을 퍼간 일꾼들은 알고 있었다. 바로 일꾼들이 아는 겁니다. 일머리는 다 일꾼들이, 주인은 잘 몰라요. 현장맨들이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그리고 현장 사람을 자꾸 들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어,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어머니로서의 역할은 바로 우리들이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시작의 의미에서 마리아를 닮아야 되고, 실행에 있어서는 예수님이 한 모든 것을 일꾼들로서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사실 오늘 이 복음은 예수님의 혼인잔치를 예표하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신부들이에요. 신랑인 예수님을 기다리는 날이 혼인잔치죠. 오늘 특별히 이 물에서 포도주로 바뀌는 이 사건은 영적인 가치를 우리가 살아가도록 초대한 건데, 이 요한복음은요, 이 장부터 삼 장, 사 장 계속 물 얘기라는 거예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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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이 뭡니까? 여기에서는 물은 인간의 특성, 다시 말하면 인간의 아들의 측면이 나오는 게 물입니다. 포도주는 뭡니까? 물에서 포도주로 바뀌는데, 포도주로 바뀌는 것은 하느님의 아들의 모습을 드러내는 거예요. 물은 인성, 포도주는 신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매번 미사 때, 혼인잔치의 미사입니다. 이게 미사가 계속 제가 사제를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물과 포도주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피로 신성으로 변화시켜주는 이 복음을 그대로 변화시키는 기도가 바로 미사 성제죠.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지금 내 삶에서 어떤 부분에 인간적인 측면에 어떤 고인물 어떤 어디 있을까? 혹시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는 정말 맹물처럼 정말 실패만 하는 사람이야 하고 고통을 호소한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맹물은, 여러분들의 고인물은 인생에서 썩은 물이 되지 않습니다. 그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만 날라만 가면 기적이 일어나는 건데 그것이 바로 포도주로 바뀌는 겁니다. 포도주야말로 영원한 물인 영의 물이 되는, 성령의 물이 되는 것이 포도주예요. 그 신비가 미사 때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포도주와 말씀을 먹은 사람들은 내 안에, 내 안에 인성도 있지만 내 안에 감춰져 있는 신성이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신비는 안 보이는 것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물에서 포도주로 변화된 이 모습, 우리 모든 어려운 정말 인생이 물 같은, 어떻게 보면 고인물이 될 수도 있겠고 흙탕물도 될 수 있겠지만 그럴 때일수록 예수님한테 갈 수 있도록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우리 모든 여러분들은 일꾼들처럼 그분들의 물을 전부 다 주님께 안내하십시오. 날라다 주면 날라다 주는 그 순간 영의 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럼 영의 물은 무엇일까요? 영의 물이라는 것은 오늘 제이독서에서 성령의 은사로 나타납니다. 성령의 은사야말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포도주, 신성의 가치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경우에 힘들고 어려운 점을 많이 당하죠. 특히 육신의 싸움에서 우리는 많이 패배하고 또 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육신의 싸움에서 이기려면 힘과 재력과 또 많은 사람들의 어떤 그 연대가 필요하지만 육신의 싸움이 아니라 영의 싸움에서는, 성령의 싸움에서는 딱 두 가지만 필요합니다. 오늘 제이독서에서 얘기하는 공동선과 사랑뿐입니다. 육신의 싸움에서는 우리가 모든 높이 올라가고 또 남을 내리 눌러야 되고 또 쳐부셔야 되고 싸워야 되고 하지만 성령의 싸움 안에서는 성령의 싸움 안에서 딱 두 가지. 영의 싸움에서는 공의와 공동선이죠. 사랑밖에 없어요. 바로 그 예수님께서 이 영의 싸움에서 승리하신 겁니다. 육신의 싸움에서 승리는 재력과 돈과 교만과 모든 힘들을 총동원해야 되지만 거기는 사기도 들어갈 수 있고 미움도 들어갈 수 있고 분노도 들어갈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것은 다 총동원하지만 바로 영의 싸움의 대표적인 예수님께서는 공동선과 사랑뿐인 것이죠. 여러분들, 영의 싸움에서 승리하십시오. 육신의 싸움에서 승리하다가 우리는 힘들고 병들고 아플 뿐입니다. 영의 싸움에서 분명히 저도 경험을 합니다. 영의 싸움에서 이기려면 내가 죽어야 돼요. 육의 싸움에 이기려면 남을 죽여야 됩니다. 영의 싸움에서 승리하십시오. 사목이라고 하는 것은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사목이라는 건 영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공동성과 사랑으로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예수님이 미리 보여주셨고, 그것을 오늘 제이독서에서 사도 바오로께서 은사에 대한 얘기를 자세히 하고 있는 것이죠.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성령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말씀하시죠. 직분은 여러 개입니다. 우리 사목위원들이 직분은 여러 직분들이 있죠. 위원회별로. 그러나 주님은 같은 주님, 같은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그 직분을 사용하는 거예요. 내 일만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일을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우리 사목위원들이 하는 거죠. 활동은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 그 활동 안에 일으키는 분은 하느님 한 분이라는 거. 공동선을 위해서 하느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공동선을 위해서 말씀드렸죠. 영의 싸움은 공동선과 사랑인데 사랑은 핵심적으로 말하면 희생이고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고서 남을 영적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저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해봐요. 육신적으로 싸워봐야 서로 힘들어. 성당에서는. 세상 사람들은 육신적인 싸움을 위해서 전쟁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여러 가지. 이 코로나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를 싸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영과 싸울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겸손으로 싸우셨어요. 예수님은요, 사탄도 마귀도 소멸시키지 않으십니다. 죽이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가 뭐라고 사람을 죽입니까? 예수님은 성령이 아닌 악령조차도, 악령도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 악령이라 그렇지. 악령인 존재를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가라고 할 뿐이에요. 우리가 상대방을 죽일 수 없어요. 말로 죽일 수도 없고 행동으로 죽일 수도 없어요. 그럴 때 영의 싸움이 육신의 싸움이 돼가지고 완전히 분열이 돼서 그 지옥이 되는 겁니다. 지옥은 죽어서 가는 나라가 아니라 지금 현장에서 체험되는 나라가 지옥이에요. 그런 점에서도 오늘 이 가치가 있는 이 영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포도주를 드십시오. 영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오늘 성령의 여러 가지 가치들 보십시다. 성령을 통해서 지혜의 말씀이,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에 따라 지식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은사가 지혜, 지식인데 지식은 쌓아 올라가는 겁니다. 지식은 공부를 많이 쌓아 올라가면 돼요. 저도 로마에서 공부하고 할 때 훌륭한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그 지식인들은요, 굉장히 겸손하더라고요. 근데 지혜는 뭘까요? 지혜는 반대예요. 지식은 쌓아 올라가는 거지만 지혜는 쌓아 올라가는 것을 무너뜨리는 게 지혜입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어떤 뭘 얼마나 했는데, 그 무너뜨리는 게 지혜지요. 영의 세계에서는 우리 육에서 보이는 세계랑 완전히 달라요. 우리는 영이 안 보인다고 육신대로 산다면 그것은 망하는 길이라는 것을 지금 이천 년 동안의 이 지구를 보면서 깨달았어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보이는 것에서만 천착하고 살 때는 우리는 멸망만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죠. 다양한 은사로 우리에게 영의 힘을 주시는 포도주를 많이 드시고 말씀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코로나 이 시기에는 영으로 무장하고 영으로 사랑하고 영으로 살아가는 지혜가 요청되는 것이죠. 마르코 복음 팔 장 삼십삼 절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씀하시죠. 사탄아 물러가라. 누구에게? 베드로가 사탄이래요. 왜 사탄입니까? 사탄아 죽어라 이렇게 안 했어요. 여러분 성경을 잘 보셔야 돼요. 사탄아 죽어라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사람을 죽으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도 않고, 하느님의 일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 사목위원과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 사목위원이고 신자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사탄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그게 부지불식간에 우리가 늘 되뇌이고 품고 움직이지 않으면 영은 안 보이니까 없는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있는 내 생각대로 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오늘 그런 점에서 오늘 음, 결론적으로 예수님과 어머니의 대화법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대화는 왜 합니까? 대화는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거, 이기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하기 위해서 대화를 하는 건데, 이해를 한다는 건 뭐죠? 내가 상대방을 이해를 하고 싶어. 내가 어떤 사건이 있을 때 그 사건을 이해하고 싶어. 쇼핑몰에 뭐 중요한 뭘 사러 갔는데 저게 저거를 사고 싶어 할 때 어떤 것이 일어납니까? 궁금한 거예요. 상대방을 이해하려면 궁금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궁금해야 됩니다. 궁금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물어봐야 되죠. 저 물건이 궁금해. 그럼 얼마인지 물어봐야 되잖아요. 인터넷에 찾아보든지. 그런데 이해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해를 방해. 그게 뭡니까? 그게 지레짐작이에요. 물어보지도 않고 알아보지도 않고 지레짐작에서 판단해서 아예 왜곡시키는 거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특히 이 큰 공동체에서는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왜곡이에요. 그것은 또 한편 그런 좋은 대상과의 경험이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목위원과 우리 매일 미사 나오든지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해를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궁금증과 그리고 질문과 서로 소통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일은 필요하지만 그런 점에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영의 생각, 영의 생각이 바로 나를 봉사하게 하는 것이고, 바로 육의 생각이 하느님과 원수가 되게 하는 일입니다. 육의 생각을 경계하고 영의 생각으로 함께 협력할 수 있는 혼인잔치에 이 포도주를 많이 드시고 우리 안에 포도주라고 할 수 있는 안 보이지만 움직이는 내 안에 하느님의 영에 순종하고 가까이 하는 그 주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